그렇지.
아니 근데 아, 동기 아니 동기.
셋이 같이 보고 같이 봤어요. 동기 이경규 저 꼴찌로 된다 그랬잖아.
이경규?
나는 대상 받았지.
아,
아, 대상. 대상 받고 그 이후에 난 이경규랑 같이 프로그램 겹쳐본 적이 없어.
그래서 저희도 실시간에 없었어요.
어.
그러니까 지가 아무리 잘 나가도 난 별로 그냥 난 처음에 딱 일전 있으면 끝난 거지. 그렇잖아요. 내가 언제 해봤어요, 말이지.
아, 예.
네.
초반이 좋지 뭐 초반이 중요한 거지.
일 킬로그램 세 마리짜리 삼 일째 민상어의 실중량을 보여드렸어요.
대상으로 됐어요. 근데 막상 됐는데 대우란 뭐 보니까 뭐 구봉서 선생님, 뭐 서영수 선생님, 김하성 같은 분, 네.
실중량을 보여드리고 이제 초벌구이 되고 나서 중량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
배상문 선생님, 아우, 어? 안 되는 거야. 그분들 다 있는 데서 음. 대사 한마디가 안 되는 거야.
음.
잘 못했죠.
네.
선생님, 그 당시 이제 심, 뭐, 비, 저 쫓겨나다시피 해서. 그때 그런데 이제 케이비에스는 그 사건을 잘 모르잖아요.
아. 그렇구나.
아, 그랬구나. 그럼요.
이게 스카우트해서 왔는데 쫓겨난 건데.
몰랐어. 그 그러니까 야, 너 거기 대상 받은 거 알았는데 그 방송 봤는데 야, 거기 너 네 순서까지 오려면 세봤더니 뭐 백다섯 번째 오더니.